네, 반갑습니다. 상한국입니다. 차트를 보는 남자, 차트 없이 못 사는 남자, 상한국입니다. 예, 노바텍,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노바텍입니다. 제 차트 분석은 항상 그랬듯 간단 명료하다. 왜? 오를 애들은 간단 명료하기 때문입니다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억지로 복잡한 차트 연구해가지고 아, 이거 매수 타점 한번 잡아보자, 그 의미 없다는 겁니다. 종목이 많은데 왜 복잡하고 난해한 차트들, 그 종목명만 보고 난해한 차트들을 분석을 하느냐, 그 시간 낭비다. 성공할 확률도 현저히 떨어진다. 차트가 복잡하고 어지럽게 나열된 것은 그만큼 세력이 어지럽고 난해하게 만드는 차트이기 때문에 웬만한 실력자, 개인 투자자, 그 실력이 있어도 이 마음, 심리가 굳건하지 못한 사람은 못 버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저는 항상 간단 명료하고 상승 시그널이 있는 그런 차트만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추천을 드린다. 아시겠죠? 자, 여기 휴대폰 번호가 있습니다. 예, 뭐 돈 받고 뭐 이런 거 절대 아니고 그냥 좀 더 심층, 심도 있게 집중 분석 자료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노바텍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장문의 문자로 이 종목을 뼛속 깊이 파악하실 수 있게 장문의 문자로 피드백을 드립니다. 물론 노바텍 뿐만이 아니고 자기 종목이 지금 답이 없다, 내 종목이 지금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 보내실 때 자기 종목명을 같이 종목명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그 종목을 또 분석해서, 제가 원래 아는 종목이면 바로바로 답장을 드리겠지만 제가 모르는 종목이면 철저하게 분석해서 또 장문의 문자로 피드백을 해드리겠습니다. 이 서로 윈윈 하는 전략입니다, 여러분. 제가 모르는 종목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시면 그 종목을 분석하다가 아, 이 종목 좋은데 하면 저도 살 수 있는 거고, 서로 윈윈 하자는 취지입니다, 여러분. 자, 간단 명료하게 그냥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노바텍 최근에 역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슬슬 시동을 걸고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역대 거래량이 터지면서 여기서 윗꼬리 다는 이유 제가 뭐 여러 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뭐 매집이라고 뭐 포괄적으로 말을 하긴 하지만 그 자세히 내막을 들여다보면요, 여기에 진입해서 물려있는 자들 얼마나 남아있는지, 또 이 사람들 평단가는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작업입니다. 확인하면 자동적으로 매집이 되는 것이죠. 제가 말했죠. 여기에 남아있는 종자들은 없다. 10명 중에 2명밖에 없다. 보통 사람이면 다 추가 매수를 하고 손절을 하고 떠나기 마련이기 때문에 추가 매수를 했으면 평단이 내려옵니다. 그래서 한 이 정도의 평단이 형성되어 있지 않았을까. 그래서 여기에 심한 윗꼬리 비대칭을 몇 개를 만들어 내지 않았을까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예, 간단 명료합니다. 왜 노바텍을 좋게 보느냐, 당분간 상승 추세가 나오겠구나 라고 보고 있느냐. 뭐 지금 진입 안 돼 있는 사람도 지금 괜찮은 자리다. 자, 단기 우리가 간단 명료합니다. 뭐 복잡한 게 없습니다. 뭐 어디 이평선 뭐 이런 거 없습니다. 간단 명료합니다, 여러분. 자, 단기 하락 추세선을 최근에 거래량이 폭발하면서 들어온 윗꼬리들 고점을 쭉 연결해서 단기 하락 추세선을 그어보면 여기에서 의미 있는 돌파가 나왔다. 양봉으로 돌파를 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? 진입이 안 돼 있는 사람들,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뭐 이렇게 쌍바닥이 나올 때 진입한다든지 다들 그렇게 하는데, 뭐 진입이 안 돼 있는 사람들도 진입이 가능하다. 여기서 바로 사라는 것도 아닙니다. 보고 뭐 1차 매수를 할 수 있는 거고, 눌림이 오면 이 추세선을 이탈하면 사면 안 되고, 이 추세선을 딛고 반등을 한다? 그러면 매수할 타이밍이다. 노바텍, 저는 지금 현재 매수의 적기라고 판단이 됩니다. 매수의 적기다. 이제 꿈틀거린다.
횡보와 하락을 거쳐서 이평선 이격도가 이렇게 벌어진 것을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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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으면서 나중에는 이렇게 이렇게 모이겠죠. 수렴을 하겠죠. 수렴을 하고 나서는 단기가 위로 가고 정배열화되면서 급상승이 또 나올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노바텍 심상치가 않습니다. 심상치가 않아. 상한가를 가면서 윗꼬리를 만들면서 기존 보유자들의 평단가를 확인하면서 남아있는 애들까지 모조리 본전에 매도할 수 있게 여러 번 나눠줬다. 그 말은 욕심이 많다는 겁니다. 세력이. 한 명도 빠짐없이 내가 다 가져가겠다. 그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. 이런 큰 저항 추세 구간을 의미 있게 돌파했다. 아시겠죠? 노바텍 적극 제가 뭐 추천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예, 자세한 더 세밀한 분석을 원하시면은 문자 노바텍 이렇게 보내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